이십일 번입니다. 땡땡 개발공사의 교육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기아는 신입사원들에게 문제 처리 능력의 단계에 대해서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. 다음 중 문제 처리 능력의 단계로 옳은 것은? 하고 물어보고 있는데요. 이런 단계 문제들이 가끔 나와요. 이런 문제로. 그렇죠? 근데 항상 이 마지막에 보시면은 이 실행 및 평가, 이게 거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평가, 뭐 피드백 이런 것, 그다음에 실행 이런 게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은 별로 헷갈리실 게 없죠. 여기도 보면 마지막에 헷갈리지 않잖아요. 그다음에 여기 보니까 그 앞에도 해결 안, 해결안 개발까지는 같네요. 지금 그 앞에 부분만 여러분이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요. 정답은 일 번이죠. 일단 문제를 인식, 이게 문제다 아니다는 걸 알아야 되죠. 이런 병원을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. 병원을 왜 갑니까? 심심해서 가진 않잖아요. 그렇죠? 뭔가 아픈 거죠. 아, 내가 몸에 문제가 있네. 이걸 인지, 인식하는 게 중요한 거죠. 그 다음에 문제 도출은, 아, 그러면 이게 정말 어디가 아파서 뭐 내가 눈이 아픈 건지 머리가 아픈 건지, 그쵸? 배가 아픈 건지 뭔가 이 원인을 명확하게, 문제를 명확하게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게 문제 도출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원인 분석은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해주시는 거죠. 그 다음에 해결안 개발해 주시고 먹어보고 낫는지 안 낫는지 보는 것이 실행 및 평가가 되는 거죠. 정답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